문제 풀기 일단. <clears throat> 뭐야 얘. 뭐야? 모르겠다. 귀걸이 같은 거라고 했으니까 귀걸핑? 아니. 맞나? 아, 짝짝핑이야? 원더핑. 냠냠핑. 아야, 아야. 하추핑. 이건 누가 몰라. 오씨, 뭐야 이거. 다이아? 이거는 푸딩핑? 핑. 오케이, 나이스. 발레핑. <clears throat> 나이스. 마녀핑. 아씨. 아라핑? 한번 줘봤는데. 항아리핑. 포실핑. 버실핑. <clears throat> 훌라후핑. 홀라핑? 무거핑. 헬스핑이다, 헬스핑. 헬스핑. 아, 무거핑이었네. 아씨. 자석핑. 아이씨, 껄꿀핑이야. 이게 뭐야? 우주핑. 몰라요, 다. 어, 삐. 어. 뭐냐. 의사핑. 삐뽀핑? 얘는 나무핑. 아니, 물조핑. 물조핑. 차차핑. 거울핑? 거울핑 맞나? 나나핑? 마술핑.
마술핑? 띠용핑? 똑똑핑. 똑똑핑 맞지 않나? 바로핑? 청소핑. 청소핑이겠지. 아, 싹싹핑. <clears throat> 뭐야? 발레? 아, 뭐야 이거? 별추핑 아니야? 별 달고 있으니까. 별추핑. 별추핑. 스타 하추핑이야? 그림핑. 아, 얼굴 보니까 얼굴이 이상하게 생겼다. 시러핑? 시러핑. 투투핑. 아파핑. 아야핑인가? 아야핑. 나이스. 먹는 핑. 먹는 핑. 아니, 비늘핑. 3단핑. 맞지 않나? 샤샤핑. 때려핑. 때려핑. 아, 악동핑. 쪽쪽핑. 쪽. 쪽핑. 조금 노루핑? 얘는 실어핑이다. 맞잖아, 아씨. 아니, 어까지 이거는. 뭐야? 팝콘핑이야? 요거핑? 여기 별이, 아, 눈이 있으니까 눈코핑. 눈코핑, 오케이. 그려핑. 딱핑? 와, 5개밖에 못 맞췄다. 망했네, 이거. 다음에 돌아와요.